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이고요. 전 매일 운동 삼백육십오 일 챌린지 오늘은 이백오십일 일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이 내용에 대해서 공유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당신을 소모시키는 모든 것을 차단하라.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에스엔에스, 미디어, 주변 사람들로부터 쏟아지는 정보와 자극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주의를 빼앗고 감정을 소모시키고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여러분은 하루 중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어, 미디어에, 어, 에스엔에스에 각종 정보에 노출을 시키고 계신가요? 저는 제가 삼십 분만 봐야지 하는 유튜브를 켜고도 한 시간, 두 시간이 훌쩍 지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 또 내 자신이 또, 아, 왜 그랬지 후회를 하고, 어, 아, 내 자신한테 또 실망을 하고, 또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주변 사람들과 또 비교를 하게 되고, 정말 이것은 제가 원하는 삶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쯤 우리는, 어, 이것에 대해서 한번 더 점검을 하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이것들을 차단해 나갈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라고 싶어서 오늘은 이 내용을 가져왔고요. 여러분도 연말 꼭 한번 내가 정말 이것들을 어떻게 앞으로, 어, 차단하고 또 필요한 것만 정보를, 어, 받아들이며 시간을 또 나한테 할애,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지 한번 꼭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의 오늘 셀프 칭찬은, 아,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 어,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 어색하고 서툴지만 전 새로운 환경 늘 두렵지만, 두렵지만 용기를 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좀 칭찬하고 싶고요. 여러분도 오늘 한 가지 진심 어린 칭찬 본인한테 하고 하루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스쿼트 백 개와 팔굽혀펴기 십일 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팔굽혀펴기 십일 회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수고하셨습니다.